얍마이무.
저번 달에 절반 따다 250시간이나 했네. <laughs> 아이씨, 나이 먹어서 그런데 씨. 먹으면 얼마 먹었다고. 먹으면 얼마 먹었다고 진짜 나이 먹었대.
우린 3개월인데 양다리야.
너 좀 귀엽다. 응? 너 좀 귀여워. 아, 동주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진짜 한 번도 못 깨갖고 오늘 좀 깰라고요. 그것 때문에 다른 거를 못 하겠어. 하루 종일 그거 했어요. 어제 엊그제 이틀 동안. 아, 미안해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미안해.
블러드 트레일.
수심님이랑 대결함 뜨자 목숨빵으로.
아유, 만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근데 철수 형도 설마 보상 아니 보상 설마 보상 있는 버전 하시나? 그럼 진짜 에반데? 철수 형님 스투 좀 하셨던 분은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설마 보상 아니 보상 중에 아니라 설마 보상 있는 맵 하시나?
이 새끼 며칠 잘 쉬고 컨디션 돌아왔는지 오자마자 싸울라 하네.
설마? 에반데? 아! 뭐야 이거? 야, 깃털 생각해. 심호흡해. 오, 뭐야? 아, 뭐야, 징그러워, 씨발. 어? 어? <laughs> 뭐야? 아, 무슨 체면 같은 거 챙기나 봐. 응? 그런 거요? 좋아. 좋아. 아유. <laughs> 그래, 그래. 아이고, 이뻐라. 첵스야.
주인 아프면 고양이 원래 애교부림.